네, 시청자 여러분, 정말 호외입니다. 방금 국민의당에서 기자회견문이라고 떴는데요. 문준용의 고용정보원 원서 제출은 문재인 후보가 시켜서 한 일이라고 기사가 떴다고 합니다. 강 팀장님, 지금 방금 기사가 올라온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이 아들 문준용 씨의 파슨스 스쿨 그 디자인 스쿨 대학원 같이 다녔던 동료가 증언한 내용인데요. 이 증언에 의하면은 준용 씨가 아빠가 얘기를 해서 어디 이력서만 내면 된다고 해서 넣었다 이런 식으로 늘 얘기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네. 네, 이 동료는 이천팔 년 구월부터 파슨스 디자인 스쿨에 같이 다녔다고 하는데요. 어쨌거나 방금 말을 인용하자면 아빠, 즉 문 후보가 하라는 대로 해서 준용 씨가 했던 것으로 나는 그렇게 알고 있고 그렇게 소문이 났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지금 여기 있는 거 내용을 우리 그냥 정리해서 올리는 걸로 합시다. 지금 이 내용 중에 보면요, 이 동료는 준용 씨가 고용정보원에 다닌 이유가 뭐라고 합니까?
그 저기 뭐야 파슨스 스쿨 대학원에 진학하기 위한 일종의 스펙 쌓기용으로 생각했던 것 같고요. 평소에 늘 아트하는 사람, 그러니까 예술하는 사람이 그런데 즉 고용정보원을 왜 다니냐 이런 얘기를 입에 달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는 준용 씨가 직접 말했다고 증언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 동료는 이어서 또 뭐라고 말을 했습니까?
예. 그 준용 씨가 이 고용정보원을 공기업 그이라고 생각한 게 아니고 그냥 아빠 친구 회사 정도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네, 유, 네.
그리고 아, 그냥 아빠가 어느 날 원서 좀 보내라고 해서 보냈더니 그걸로 이, 뭐 입사도 되고 뭐 그래서 그거는 저기 그거를 아예 당연히 아빠 친구가 자기한테 당연히 준 거지 남의 자리를 빼앗았다 이런 의식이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 내용 중에 참 특이한 문구가 있습니다. 아빠가 어느 날 원서 좀 보라고 해서 보냈다. 근데 그걸로 프리패스하고 애초에 문준용 자리로 하나 빼놓은 거지 남의 자리를 빼앗았다고 절대 생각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네요.
그러니까 이건 원래 지 자리라는 거죠. 우리 아빠 친구 회사니까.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거는 내 자리지 남의 자리를 빼앗은 게 아니니까 전혀 도덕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네. 예, 죄책감이 전혀 없고요. 이제 공공의식이라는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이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자, 이 동료가 이어서 했던 말 좀 읽어주십시오.
암튼 문준용은 소속기관이 생겼으니 이력서에 한 줄 채웠고 하, 한국에서 토플학원 다니고 놀러 다니고 했지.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뭐라고 했습니까?
음. 그다음에 파슨스 에세이도 가관이었는데 걔네 기관, 그러니까 고용정보원이 모든 디자인을 문준용이 혼자 다 한 걸로 썼답니다. 그리고 그때 누가 입학 에세이도 대신 써줬다는데 기억은 안 나지만 이런 말도 했다고 합니다.
네. 근데 그 다음 말이 참 충격적입니다. 이 동료는 또 시민수석, 청와대 시민사회 수석인가 봅니다.
인가 딸도, 그러니까 이 사람 말을 인용하는 겁니다. 딸도 거의 동갑인데 그런 식으로 은행 꿀 보직에 들어갔다라고 문준용이 이야기했다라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황제 입사가 그 노무현 정권 인사 중에 하나 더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죠? 여기는 율하가 그냥 시리즈로 있네요.
어, 그렇습니다.
이거 잘 파면 고구마 줄기 율하 시리즈 아닙니까?
예.
<laughs> 우린 진짜 다시 의혹 제기를 또 들어갑니다. 우린 지금 그렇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국민의당 기사를 지금 인용하면서 우리 역시 어 그러면 혹시라는 의혹을 제기해 보는 거죠.
예. 근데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은 이 그 문재인 고용정보원 입사가 문준용의 입-, 고용정보원 입사가 문재인 후보의 지시하에 이루어졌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엄마 얘기도 나옵니다. 유학도 엄마가 밀어붙였다고 몇 번 말하더라고. 지, 그러니까 문준용은 영어도 아예 준비가 안 돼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네, 그러면서 이 동료는 불행하게도 아버지 문 후보가 꽂아준 자리가 공기업이라 일이 커진 거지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국민의당에서 이제 우리가 또 칭찬할 건 칭찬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 이건, 이건 폭풍 칭찬을 해야 됩니다.
경쟁 상대지만.
너무 잘했어요. 네.
<laughs> 근데 이게 과연 어느 정도나 보도가 될까?
아, 저는 그것도 있지만 가짜뉴스라고 되지 않을까.
그렇죠. 가, 이제 가짜 뉴스는 아니고 가짜 뭐 가공의 인물이다 내지는 뭐, 음,
그러니까 가짜뉴스, 이건 가짜뉴스다라고 처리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정말로.
예, 그 실내로 지금 네이버 요런, 요런 중대한 사건 같은 경우에 이 네이버 핸드폰 메인 화면에 떠야 되거든요.
안 떠요?
보시면은 어린이날 초여름 더위, 주말 불청객 황사, 뭐 요런 거 나오고요.
검색어에 없습니까?
문재인 세월호 교사 순직 인정, 국민 십 대 공약 발표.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가 진짜 네이버 부사장을 잘 데려갔다니까요. <laughs>
그럼 그것도 우리 칭찬해야 됩니까? 네, 잘 가셔.
아니, <laughs> 좀 정신이 없으신 것 같아요, 유 교수님.
어머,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어우, 전 칭찬할 뻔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읽어줍시다. 문준용이 원래 어디 한 군데 다른 공기업이 더 있었다고 한 것 같다. 이런 말도 있었다고 하고요. 또 이어서 읽어주세요.
저 어딘지 못 찾았습니다.
네, 그럼 계속 읽을게요. 찾으세요.
예.
이 동료는 아버지가 대통령까지 하려면 좀 더 치밀하게 했어야 되는데 너무 허술했다. 파슨스에 있을 때도 문 후보에 대해서 별 얘기를 다 하고 다녔다. 돈을 물 쓰듯이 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물론 이 기사를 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찾았습니까?
아, 예, 찾았습니다.
네, 읽어주세요.
예.
네.
지난 오월 이일 티비 토론회에서 홍준표 자유한국당 후보가 문재인 후보 아들 채용 비리는 적폐인가 아닌가 했더니 문재인 후보는 채용 비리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홍 후보가 진실이 뭔가라고 되묻자 문 후보는 자기 능력으로 취업했고 제가 특권 행사한 바 없다라고 답했는데 이거 완전 거짓말이라는 게 지금 드러난 거죠?
자, 문재인 후보는 이 뉴스를 또 가짜 뉴스라고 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이 국민의당 기사를 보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문준용 씨의 특혜 취업은 더 이상 허위 사실이 아닌 진실임이 백일 하에 드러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어디 읽고 싶으세요?
뭐, 아니, 저는 읽고 싶은 건 이제 다 읽었고요.
네.
요게 과연 에스비에스나 제이티비씨나 이제 도하 언론에 어떤 식으로 보도가 될 것이며 또한 어느 정도 비중으로, 제 생각에는 많은 언론사에서 단신 처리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뭐 그럼 여기 있는 거 한 줄 더 읽겠습니다. 아주 잘 쓴 글이 있습니다. 진실을 감춘 적폐는 언젠가 국민에 의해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 촛불혁명의 교훈이다라는, 아니, 누가 썼습니까?
음.
국민의당 공명선거 추진단 부단장 김인권, 김, 김인원.
아, 아, 이분 글 잘 쓰시네요.
글 잘 쓰시네요. 네, 뉴스 마치겠습니다.
네. 네.